집이 많아가지고.
야스마야는 나눠 먹을 수가 있어. 많이 내려도. 가자.
많이 내린다.
그래도 야스나는 그나마 존버가 덜해서, 포친키나 이런 데 비해서.
아니, 집이 넓으니까.
집, 집 간에 거리가 있으니까.
아파트 쪽. 오, 오, 파, 오 파트.
애들 많이 올걸, 이번에. 데가 없어가지고. 꿀집이 무조건 있을 거고. 내 뒤에만 다섯 마리.
네 명. 다섯, 여섯.
와, 존나 많네.
두 스쿼드네.
이거 뭐고? 존나 많다. 한 세 스쿼드? 내 옆에는 한 세.
차 있는데. 갈까요, 그냥? <laughs>
알아서 째려면 째고 없어. 나 총 먹었어.
여기, 여기, 여기. 파란핑, 파란핑 한 명.
거기 내렸다고? 이상하게도 내리네.
어.
와, 이거 뭐고? 바로 옆집에 소리 나노.
파란핑이 내렸어요.
너 바로 옆집에 있다. 존나 무섭네.
배율이 없어.
오빠야?
응?
에스에이케이. 미니, 미니 세 자루 있다.
먹고 싶다.
총 먹었으니까 전부 좀 타고 가야겠다.
어휴, 총소리 장난 아닌데.
아까워.
여기 이랩뚝 많은데.
여기 미니 두 자루 있다. 아, 어디로 나가야 되는데, 이거. 나가지 못하겠네. 가지. 아, 나가볼란다.
발소리 존나 나던 게 발소리가 안 나네.
아, 마이크 우진데.
어디서 싸우는 거지?
꿀집 쪽 사운드 같은데.
예. 일로 오면 일단 차는 있거든요. 여기도 아무도 없고. 털면서 오세요. 저 위에서 계속 보고 있어야겠다.
미쳤다, 총소리, 씨발.
꿀집 쪽에 사운드 존나 나네.
이거는 내일.
아, 꿀집 옥상에 있다. 미친놈 아이가 저거. 꿀집 옥상에 있다. 와. 두 발. 내려갔다. 아, 꿀집 옥상 올라가나.
어. 여기도 있어요. 빨간 핑.
어디?
빨간 핑.
어? 반대편에?
네, 한 명 있어요. 쏠까고 놓쳤다.
아, 저 있네. 뭐, 내가 보고 있는 집인데, 이거 어디고? 이 집인가? 파란 집이든 하늘색 집? 저기 들어가는 거 봤거든?
네.
하얀색 이 층 집.
애매하네. 성당, 아니다.
어, 이 층, 하늘색 이 층 집 베란다. 뛰어내렸다.
아, 못 쐈다. 여기서 안 보여요. 잡고 싶다.
두 발. 턱했다.
교회에도 있어요?
성당 이 층은 몇 층?
나, 나왔어요. 그 파란 집, 노란 핑으로 와 붙었어요.
아, 오셔야 될 것 같은데.
글로?
예, 어차피 빠져나가야 돼요, 일단. 어, 있다, 있다.
어디야? 도대체, 씨.
정말 내려온나? 가자. 이 새끼 안 보는데, 내 청기라서 새끼 내 위치 모른다, 어차피.
밀려.
차를 안 뺏겨야 되는데.
일단 일로 글로 갈게.
어디 갔지?
정민 안 오나?
아, 배율이, 배율 있어서 잡았는데.
털면서 갈까?
예.
털면서 가자. 바로 갈까, 글로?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하나만 털고요.
털면서 오세요. 제,
오탄 필요하나?
저 이백 발 넘게 있어요.
나 오탄 존나 많거든. 오탄, 오탄 총을 안 쓰고 있어가지고.
아파트로 돌아갔나? 보이질 않네.
새끼 숨어있다 총 맞고.
예. <clears throat> 저도 몇 발 맞췄는데.
아, 한 대만 더 박았으면 좋겠는데. 뭐고, 이 새끼, 니가 쏜 거가.
아니요.
민다. 쐈어, 쐈어.
설마 옥상에 레드 존 맞지 않나?
소리가 근데 밀밭에서 났는데?
밀밭? 여기 밀밭은 너 나무 때문에 못 봐.
밀밭에서 났어, 소리가.
에이알 소염, 에이알, 아, 에스알 소염기 필요하나?
오, 나이스.
없습니다. 전 없습니다. 밀밭? 오.
일반 아닐 건데.
방향 쪽에서 나가지고.
아까 저기 노란 단지 저쪽일 것 같은데. 경매이 걸렸다. 맞지?
에스더블유 방향, 에스더블유 방향. 경찰서, 경찰서, 경찰서.
아파트. 나, 나, 나.
경찰서 도착, 저쪽이다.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에서, 예, 아파트.
아파트?
삼 파트. 애들, 애들 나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기장 와가지고. 난리 났네. 같은 편인 줄 알았더니 싸우네.
지금 딱 여기?
차 어디 있노? 니 뒤편에 있나? 차, 차고지?
차, 예, 한 요, 요쯤에 있어요.
아, 삼거리.
예.
이거 차 먹기도 빡시겠네.
아파트 담벼락 있어요.
아, 저기 있네.
조심. 이뚝 여기 일 층에 하나 있음. 필요하면 드세요. 저 내려갑니다.
음, 음, 이거 이쪽 어디 있노?
다, 다, 다 이뚝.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의자 옆에.
개머리판 같은 거 필요한 놈 있나? 같이 필요한 거 없지?
어?
카우팔이 없는데 뭐 탄띠를 먹노?
응,
다 털었지?
차 타고 가자. 차 타고 가다 뒤질 것 같아요. 이쪽 안 털었어요.
차 먹으러 올 텐데.
어, 안 갔.
이 새끼들 일로 와야 돼, 어차피.
예, 일단 저 차 훔치러 왔습니다.
와, 우리 와이프가 여보야, 내복 같은 아름다움이 보인다. 피부가.
고, 타, 타, 타. 튀어야 돼.
그게 대기 쳐, 대기 쳐볼래? 들어가서 대기 칠까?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아, 이거 차, 비켜, 비켜, 비켜.
도로, 도로, 도로.
어, 이거 차, 차 살려야 돼. 차 소리 듣고 타.
평씨. 저기 똥간, 똥간.
아, 맞다.
딴 데서도 올 것 같아, 이러면. 애들 다 나와야 되잖아.
들어갈까, 먼저?
네, 네, 네. 자기장 와요. 가자.
온나, 경민아. 온나, 경민아. 들어가서 쏘는 게 나을 것 같다.
쟤 왜 반격을 안 하냐?
금방 있다잉?
밑그림 자체는 잘 그린다니까
들어갔어요?
어.
잡자.
나도 하 밑그림이 밑그림 자체가 좀 그래가지고 대덕정 씨가 일단 발췌를 했었거든.
약간 자리 괜찮은데, 잡고. 차를 살리자.
말씀하시는데 근데 이 그림 자체가 원래 또 밑그림이 엄청 이렇게밖에 안 나와 있어갖고
못단이 없어. 잠깐만.
어?
너무 힘들 힘들었는데
나도 별로 없었는데.
야, 안 보이는데 건너편으로 오는 것 같은데?
이, 요 그림을 밑그림을 뜨는 거였거든. 요 그림을.
도로 건너편 아이가?
보다 보니까 이제 힘들어.
이쪽에, 이쪽 건너편인 것 같은데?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어, 어, 확인, 확인. 백팔, 이백팔십. 집으로 들어갔어요. 언제 여기까지 왔어? 한 명. 오우, 깜짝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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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집이고?
그냥 밖에 있다?
이, 이 집이요. 맨 끝에?
제일 뒤에?
네, 일단 한 명. 아, 애매하네.
이거 안 해?
어, 들어갔어, 방금. 그냥 가야 되나? <laughs> 멀어, 자기장. 허허벌판에다 또.
아, 이거 차 끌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또 가든가. 아이씨, 밖에서 놀 것 같은데.
잖아.
내 걸렸다. 들어갈게.
잡으러 가요?
형 가면
그냥 가자. 그냥 하나 잡아서 와겠노. 절로 가야지, 절로 가야지, 형님.
잡으러 가자는 줄 알았네, 난.
거기 있어라, 거기 있어라. 일로 넘어오지 마라.
어, 가고 있다. 지금 나왔어요, 나왔어.
어, 뛰- 뛰네.
지금 뛰고 있어요. 두 명, 두 명.
뚝배기 맞췄어, 방금. 머리 터져, 머리 한 대 맞췄어.
잘 쏘노. 차는 살려라.
아, 드링크가 없네.
와, 씨발, 존나 아프네.
아, 배율이 없어.
게임 하자는 거.
두 마리가.
네, 두 마리예요.
네. W 방, W 방 쪽에 있어요.
하나 어디고, 어디고.
저, W 방.
그러니까 저 집, 집 뒤에 있는 걸 아는데.
네, 둘 다 집 뒤에 있어요.
진짜, 그 수탄도 안 날아오는데 던지고 있노.
십 초.
장난 아니야.
갈까요?
오, 와, 씨발.
아, 살렸어. 살, 살려.
기절했어.
됐다, 살릴게.
십 초 남았어.
뚝배기 쳐줘.
어머 해봐, 어머 해봐. 저기 뛰거든. 뛴다, 뛴다, 니가 살아. 경민아, 바로 구상 먹어라. 아, 기절해갖고 살리는 그, 그거 뛰네.
아, 딸피인데. 배율이 없어.
한 대 맞았는데.
아, 마흔 가자. 저 언덕 넘어갔다.
숨어, 숨었어. 어, 맞, 많이 맞은데 숨어버렸어.
저거, 저거,
아, 이득이 없네. 쳐, 치워버릴까, 그냥. <laughs>
템 먹고 갔어야 되는데.
아이고, 뭐야.
맞죠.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버려요?
어, 그냥 가자.
아, 배율 없어가지고 아쉽네.
헬리키도 일로 지나가고 있을 것 같은데.
이쪽 길이 맞나?
아마 이 길로 올 거야. 근데, 가는 길에 차 있으면 차 터뜨리고 가자. 경민아, 니 에스엘알인가 뭐 그거가.
이니.
아, 그니까 내 총, 총알 줄게, 내.
머리통이 없네.
내 다 칠 탄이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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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사람 없어. 먹자.
렉이 왜 이렇게 걸려? 아, 씨.
뚝배기 있다.
원래 쩔어. 씨발, 왜 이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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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일쪽 있다.
아, 미쳤네.
앞대가리 남는 거 없지?
예. 홀로그램 하나.
아, 내 이백, 이백,
하프그랩하고 홀로그램 남습니다.
아, 그건 있다. 이백 남는데 이거 줄 거지.
아, 아깝네, 진짜. 한 발만 딱 맞았어.
뛰는 새끼 한 발 맞았는데. 팔뚝 맞았는데 안 죽더라.
뒤에, 예.
이거 갑, 갑바도 남는다.
많이 맞은 숨어버려가지고요. 아, 너무 아깝다.
일갑바 있다. 차 소리. 일로 오겠다. 준비, 준비.
어디야? 어디, 어디? 왔어요?
그냥 내렸어요.
밖에, 옆집. 옆집 벽. 하나 컷.
아, 뭐야. 어디야? 어디야?
옆집 벽, 옆집 벽.
네. 어, 저, 옆,
정면 엄마 이리 와.
수류탄, 수류탄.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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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에, 빨리 더.
살려, 살려, 손 대라, 손 대라.
눌러, 눌러, 눌러. 오케이, 오케이. 어우, 나, 씨, 어디서 맞은 건지도 모르겠네.
와, 수류탄 때문에 좆될 뻔했네.
올라갈게요, 저.
어, 다, 다 올라가자, 다 올라가자.
유리창, 유리창 깼어, 방금.
어, 야, 위에다 던지는데?
아, 씨발.
올라가라, 내 밑에.
몇 마리인지 모르겠네.
세 명 같습니다.
한 마리 죽었으니까 한 두 마리 있을 것 같은데.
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옆집.
들어갔다, 들어갔다.
집에서 샀네.
지금 보고 있거든, 앞에 집.
머리 안 내밀걸, 아마.
아, 이거 대체하면, 아, 약도 없, 아, 불리한데. 수류탄 없지?
여기. 네.
이 층.
한번 까볼까? 너 어디야?
우리 차 일단 출발할 수 있도록 내가 해놓을게.
이거 바퀴다. 그냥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있을 것 같은데.
아, 어쩔 수 없지. 숲에도 있습니다, 지금.
타라, 타라, 타라.
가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야, 무조건 달린다. 이 새끼들 쏠 텐데.
어, 저 새끼도 타고.
아, 씨발. 개새끼들.
아이고.
아, 근데 앞에 맞아도 해지 안 맞아가지고.
이 마피언들에.
아, 이거 안에 있을 텐데.
씨발, 존나 멈춰.
됐다.
왜 이래.
뒤지겠다, 여기서.
새끼들 바지, 바, 바퀴 개트는 거 타고 갈라는데?
네, 제가 바퀴, 바퀴 다 부셨는데, 이거.
타고 가네, 개트는 거.
여기 사람 졸라 많네, 여기.
포기했다, 이 새끼들. 바퀴 터트리는 거 타고 가다가. 다시 탔다, 바퀴 터지고.
아, 여기 자동차가 한 여섯 대 있는데?
타고 간다.
일곱 대.
새끼들 타고 가네?
집 뭐야?
개피어. 아, 살려줘.
소리도 타고 가고 있다. <laughs>
뭐야, 없는 데가 없어.
아, 여기 내려. 아, 여기도 있네.
야, 왜 이래, 나 존나.
개새끼들 빨리 잡았어야지.